추억 머금은 폐교가 다시 눈을 뜬다. 때론 전통적으로 때론 이국적으로 잊혀진 공간에서 알거리 볼거리 풍성한 박물관으로 다시 태어난 폐교들의 화려한 변신을 소개합니다. 고즈넉한 가을 마을을 걷다 보면 도착하게 되는 특별한 학교, 풍서초등학교 자리를 활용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여기는 원래 학교였습니다. 초등학교였었는데 도청 안에 새로운 학교가 생기면서 학교가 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폐교를 활용해서 어린 아이들에서부터 어른들 그리고 학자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자료를 가지고 전시를 하게 되었고요. 여기에는 맞춤형 자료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는 데 나름 애를 썼습니다.
아직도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교실, 사십 년간 수집한 문헌과 유물들의 가짓수만 해도 수만 점, 고대에서부터 근현대까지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안동의 댐도 생기게 되면서 많은 유물이 사라지고 하는 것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수집을, 자료 수집을 좀 열심히 해서 박물관을 만들어야겠다는 것을 수십 년 전부터 계획을 나름대로 세워서 수집을 하게 되었고요. 어, 이게 전시된 자료는 백 퍼센트가 제 개인 자료입니다. 이 자료 수집에 제 인생 전부를 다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학교의 모습은 그대로 조화롭게 꾸며진 박물관에는 두 자리 국번호로 시작하는 추억의 간판도 있고요. 인쇄와 관련된 전시실에서 금속 활자와 소형 인쇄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추억 속 모습 그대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물건들, 그리고
그 여기에 김생 글씨가 상당히 그 여러 점, 여러 권 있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책은, 어, 퇴계 선생이 문인들을 대동하고 청량산을 출입하면서 퇴계 선생이 청량산을 아주 그 좋아하셨죠. 그건 이십여 년 전에 해남까지 유출이 됐어요. 그것을 알고 제가 그 돌아가신 김경태 선생하고 같이 그 해남을 무려 세 번을 갔습니다. 아주 상당히 사연이 깊은 그런 이 애장품이 되겠습니다. 이게.
박물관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책과 관련된 전시실, 퇴계 문집 초간 목판본을 비롯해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 대동 운부군옥, 천삼백 년 간행된 고려본자전 대자예부 운야, 서애 류성룡 선생의 문집이 있다고 하죠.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으로서 원래 초간 권문해 선생이 중국에 갔더니 운부군옥이라는 백과사전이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왜 이게 없는가? 그리고 돌아와서 거기다가 앞에 대동이라는 이름을 더 붙여서 대동운부군옥 이렇게 했는데요. 이건 따지고 보면 끝말잇기 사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옆쪽에 있는 그 배자예부 운약은 어, 이름 그대로 운자를 공부하는 거예요. 옛날 과거 시험을 보려면은 반드시 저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만이 과거 시험에 응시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중요한 책자가 되겠습니다.
안동의 향토사학자로 불리는 무구 권영록 관장. 많고 많은 유물을 전시하고도 아직 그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남아 있습니다.
예, 선생님들 오늘 그 한 바퀴 둘러보셨지만은 이젠 자료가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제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그 계기가 되면은 그 시나 도하고 협의해서 어 이것을 이제 기증을 하고 도청, 신도청의 주민들과 함께 그리고 안동 시민들과 함께 좀 더 문화적인 그 수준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공부하는 공간, 교육하는 공간, 그렇게 박물관을 이끌어 나갈 계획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년에 한 차례 정도는 기획전을 해서 박물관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안도 나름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에서 현대까지 가장 안동다운 박물관, 시간을 품은 이곳은 역사문화박물관이었습니다. 전통에서 현대를 아우르는 박물관을 지나 이번에 도착한 곳은 문경.
삼십여 년간 외교관 생활을 했습니다. 어, 그 대부분, 어, 뭐, 많은 어, 연수를 어, 중남미 지역에서 근무했는데, 그 처음에는 뭐 취미로 어, 조금씩 그 잉카 마야 관련 어, 유물을 어, 수집하다가 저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깝고 해서 어, 우리 일반 대중들과 같이 이 나누기 위해서 전시 공간을 찾던 중 우연히 이 문경까지 오게 돼서 이곳에서 어, 폐교를 활용해서 어, 잉카 마야 박물관을 어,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는 봤지만 어쩐지 생소한 그 이름 잉카 마야. 때 빼고 광낸 나무 복도를 따라 걸어가다 보면 지구 반대편 잉카 마야 문화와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어, 주 과테말라와 주 볼리비아 대사를 마치고 어, 정년 퇴직하게 되었습니다. 어, 과테말라는 저 가보니 그 마야 문명의 본거지였어요. 그리고 볼리비아는 어, 잉카 제국이 발원한 바로 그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잉카 마야 양 지역의 대사로 어, 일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어, 잉카 마야 박물관으로 했습니다.
볼리비아, 과테말라 등 중남미에서 오랜 외교관 생활을 해온 김홍락 관장. 직접 살아오며 느낀 문화를 한국에도 전파하고자 삼십 년 동안 모아온 골동품과 그림을 세상 앞에 공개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꾸민 저 개인 어, 기록물이 전시된 어, 외교관 방입니다. 어, 여기 이 방을 만든 목적은 사람들이 예, 왜 대사가 시골에 내려와서 박물관을 하고 있느냐. 어, 저를 오히려 유물로 어, 간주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이 전시관을 마련했습니다. 근데 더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차라리 젊은 청소년들이 나는 잉카 제국의 외교관이란 체험 프로그램을 하나 개발했습니다. 밑에서 잉카 마야 문화 역사 공부하고 여기서 외교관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나면 어, 잉카 제국의 대사 임명장을 어, 수여하는 그러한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그 애들에게 이십 년 후에 꼭 진짜 외교관이 되어서 다시 한번 찾아오라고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상식! 마야 문명은 고대 멕시코 및 과테말라를 중심으로 번성한 인디오 문명을 뜻하고요. 잉카 문명은 남미 페루 고원 지방을 중심으로 번영하였던 인디언 부족이 세운 문명이라는 뜻. 어른들에겐 오랜 향수를, 아이들에겐 이국적인 새 추억을 선물하고 있는 박물관.
어, 저는 어, 이 재규어를 타고 있는 인물상이라는 토기입니다. 어, 잉카 마야에서 재규어는 신성한 동물로 간주되었습니다. 지상의 신으로 예, 숭상하던 재규어를 타고 있으니까 상당히 권위 있는 실력자로 생각됩니다.
비행기 타고 멀리 가지 않아도 이국적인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박물관. 미처 몰랐던 잉카와 마야 문명에 대해 새로운 지식까지 채워갈 수 있는 곳. 화려한 색채와 투박한 모습 속 잉카 마야인들의 씩씩하고 기개 넘치는 문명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뿐만 아닙니다. 드넓은 사천 평 부지를 활용한 캠핑의 성지로도 입소문 자자하다죠. 학교종이 땡땡땡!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올 것 같은 추억 속 학교 건물이 배움 가득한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때론 전통적으로, 때론 이국적으로 만나본 폐교의 변신. 그 주인공은 바로 박물관이었는데요. 나른한 봄, 볼거리, 즐길거리, 알거리 가득한 특별한 박물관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